반가워.
응.
너 이름 뭐야? 너 이름 뭐야?
하나님.
너 장현준이야?
응.
너 몇 살이야?
세대.
너 3살이야?
응.
어, 나도 3살인데 반가워.
네.
우리 친구 할까?
응.
와, 그래, 좋아.
응.
너도 좋아?
응.
어때, 너는? 기분이 어때?
좋아.
좋아.
응.
너 여기 누구랑 놀러 왔어?
아빠, 아빠가 나도.
아빠 빠방 타고 여기 왔어?
응.
또 누구랑 왔어? 엄마는 안 왔어?
엄마는, 엄마는, 거기, 바바 딸기.
응. 아, 같이 빠방 탔지.
응.
현준이는 뒤에 탔어?
응.
뒤에 타고 노래 불렀어? 현준이 너 그거 씨씨 씨를 뿌리고 노래 잘한다면서.
응.
그거 같이 불러볼래, 나랑?
멍, 멍,
이모랑 엉아랑 불렀어?
응.
자, 씨, 씨, 씨를 뿌리고 고, 고, 물을 주었죠.
고, 고, 요,
하룻밤, 늦은밤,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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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스드, 드드, 부스드, 싹이 났어.
무다, 이, 무슨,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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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현준아, 안녕, 안녕.
엄마, 엄마, 뽀뽀.
응.